자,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천이라고 봤을 때 이 간격 나누는 아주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. 여기 여기 무조건 총 길이에서 우리가 어, 간격에 넣는, 넣는 거를 만약에 십팔 밀리미터 엠디에프를 넣는다 하면 무조건 끝에를, 끝에 십팔 밀리미터를 빼버려요. 그러면은 빼버리고 난 다음에 나머지 간격 몇 개 칸을 나눌 것인가, 고, 고 칸을 나누면 됩니다. 자, 여기, 여기는 예를 들어서 네 칸입니다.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. 그럼 총 길이에서 무조건 한두 개를 뺀 길이, 한두 개 십팔 밀리미터겠죠? 십팔 밀리미터를 빼면 뭐 구백, 구백, 음, 구백칠십 얼마가 나오겠죠? 구백팔십이? 그것이 나올 겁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나누기 네 칸 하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딱 나옵니다. 한 칸. 자, 여기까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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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눠서 가면 되는 겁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야, 자, 캔슬. 자, 총 길이 천, 총 길이 천에서 한두 개, 여기 한두 개를 뺀다고 했죠? 여기, 여기까지 거리 빼기 십팔 밀리미터는 하면은 구백팔십이 밀리미터죠. 구백팔십이 밀리미터. 자, 여기서 나누기 몇 칸? 네 칸. 나누기 사는 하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이백사십오 점 오입니다. 이백사십오 점 오입니다. 자, 여기서 재밌는 거를 내가 보여줄게요. 자, 여기서 더하기, 더하기 이백사십오 점 오는 하면 사구일 뭐 뜹니다. 사구일. 여기서 지우지 말고 그대로 는을 누르는 겁니다. 는 딱 하면은 칠삼육, 여기 이게 그대로 올, 이렇게 반올림이 계속 되는 거예요.
그렇게 딱 여기까지입니다. 칠삼육 점 오. 여기서 는을 딱 누르는 순간 이, 이 여기까지의 거리가 나옵니다. 구백팔십이. 자, 여기서 는 하면 구백팔십이 딱 나왔죠? 영 점 영영영일 밀리미터도 틀리지 않고 간격이 정확히 나오는 겁니다. 자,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은 몰라요. 뭐 잴 수도 있겠지요. 그렇지만 간격은 영 점 일 밀리미터도 틀리지 않고 그대로 간다. 자, 이것을 뭐 책상을 짤 때나 이런 것 저런 거 뭐 간격을 나눠서 해야 될 때, 그럴 때 사용을 하는 겁니다. 자, 요런, 요런 창문을, 창문을, 창문이나 뭐 격자로 되어 있는 뭐 물건을 만든다, 책꽂이를 만든다 할 때에도 이걸 쓸 수가 있어요. 자, 무조건 총 길이에서, 총 길이에서 한두 개를 빼요. 여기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나오겠죠. 한두 개를 빼면 여기서 내가 고객이 세 칸을 원한다 하면 나누기 삼을 하면 어느 정도 숫자가 나오죠. 이 숫자 더하기 이 숫자가 뭐냐면 여기서부터 딱 여기까지예요. 여기까지. 이, 여기까지. 여기서 더하기, 더하기 요걸로 이 숫자를 그대로 더하고 는을 딱 때려요. 는을 때리면 여기, 여기가 되겠죠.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는을 누르는 겁니다. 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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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는. 는을 누르는 이 간격이 그대로 이렇게 그대로 계속 하는 거예요. 자, 반장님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어, 천이백이십이다. 나누기 뭐 일곱 칸을 해주세요. 일곱 칸짜리, 일곱 개짜리 그, 그 뭐 장을 짜주십시오. 그럴 수 있잖아요. 고객님들이. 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그래서 일곱 칸짜리 장을 짜주십시오. 딱 했을 때 당황하지 말고 그냥 무조건 한두 개를 빼요.
한두 개를 빼고 십팔 밀리미터든 어, 한두 개를 빼고 총 길이에서 하나를 빼 하고 얘를 그냥 내버리고 나머지 걸로 고객이 원하는, 원하는 칸을 나누는 겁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칸 나누기 일곱 칸, 일곱 칸을 하고 나면 이 한 칸의 거리가 나오지 않습니까? 한 칸의 거리가 딱 나올 겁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나오면 거기다가 더하기 이 숫자를 그대로 더해주면 여기까지가 나오는 거예요. 여기서 계산기를 끄지 말고 그냥 는, 이 는, 는, 는을 누르면 숫자가 계속 이거에 대한 연장으로 계속 계속 이렇게 같은 숫자로 가는 겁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서 마지막에 딱 는 하면 딱 여기 한두 개 빠진 그 간격으로 딱 나가요. 그렇게 하고 나면 여기 이 안에 간격은 영 점 영영영영일 밀리미터도 틀리지 않고 정확하게 나옵니다. 머리 굴, 머리, 어, 아플 필요 없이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됩니다. 그렇습니다.